안녕하세요, 리베하얀입니다. 오늘은 제가 에디터를 좀 변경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제가 작년 여름인가요? 작년 중순부터 아톰에서 VS Code로 좀 바꿔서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간 영상에서는 아톰에서 작업을 했었죠. 저도 에디터를 자주 바꾸는 편은 아닌데 Sass 문제도 있었고, 그리고 사용하다 보니까 아톰이 좀 더 강한 부분도 있고 VS Code가 좀 더 강한 부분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사용함에 있어서 VS Code가 좀 더 publisher에게 맞다는 결론을 좀 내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VS Code를 제가 좀 설치를 할 거고요. 제가 과거에 강의했던 그런 에디터들이 많이 있는데 어떤 건 EditPlus를 쓰고 어떤 건 Dreamweaver를 쓰고 어떤 건 아톰을 쓰고 그랬는데 이제부터는 VS Code를 좀 사용할 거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시대가 흐름에 따라서 제가 좀 쉽게 좀 도입을 하는 편입니다. 유행에 따라가는 것도 좋지만 저도 누군가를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거나 제 수강생분들에게도 알려드리려고 하면 제가 당장 배워서 알려드리는 것보다 저도 충분히 익숙해야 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 이걸 가지고 실무에서 많이 쓸 수 있을 정도로 됐을 때쯤에 제가 강의를 좀 많이 찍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다소 좀 늦더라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에디터가 우후죽순으로 많이 나오는 시즌이 있었어요. 그때도 어떤 에디터를 쓸지 사실 고민이 많았었는데 어느 정도 이제 정리가 될 때쯤에 제가 또 진입하는 약간 그런 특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지금 클래스 101 들으시는 수강생 분들이나 또는 제 영상을 최근에 보시고 학습하시는 분들은 사실 에디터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최근에도 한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특정 영상에 있는 에디터가 좀 오래됐으니 최근 에디터를 좀 다시 설명해달라라는 요청이 있었는데, 사실 에디터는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단순히 연필밖에 되지 않습니다. 연필을 요즘 새로 유행하는 연필을 산다고 해서 글씨 쓰는 방법이 틀려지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 에디터든 요즘 에디터든 어차피 문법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작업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화면을 보시면서 VS Code를 설치를 하고 그리고 publisher에게 유용한 플러그인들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화면 보시죠. Full name은 Visual Studio Code인데요. 보통 VS Code라고 얘기하니까요. VS Code 구글에서 좀 검색을 하겠습니다. VS Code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구글 첫 번째 링크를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 자기에 맞는 OS에 맞는 것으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현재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녹화용은 제가 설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 설치하셔서요. 그리고 실행을 바로 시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설치 화면이 나왔고요. 동의하시고 다음, 그리고 이 위치는 뭐 마음대로 설정하셔도 됩니다.
시작 메뉴 폴더를 만들지 않아도 상관은 없고요. 그리고 바탕화면 저는 쓰지 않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기본적으로 두겠습니다. 자, 그리고 설치. 그냥 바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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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 설치가 됐고요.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자, 이게 실행된 화면입니다. 우선은 다 끄고 우선 전체 화면으로 만들어 두고요. 이제부터 플러그인을 좀 설치를 하고 단축키를 좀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테마 좀 하나 골라줄까요? 저는 어두운 테마로 골라야만 여러분들이 가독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저 어두운 테마로, 고대비보단 어두운 테마로 하게 될 거고요. 그의 설정은 됐고요. 그 다음도 바로 다음 다음 오케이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done, mark done이라고 하고요. 자, 그러면 추가적으로 플러그인을 몇 가지 설치를 할 거예요. 제가 설명을 좀 하면서 설치를 좀 하겠습니다. 제가 좀 많이 쓰는 테마들로, 많이 쓰는 플러그인들로 구성을 해왔습니다. 좌측의 UI를 보시면 UI가 작죠? UI가 크려면 컨트롤 키 누르고 플러스를 누르면 화면이 이렇게 커집니다. 컨트롤 키 누르고 마이너스 표시 누르면 작아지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는 키보드 맨 우측에 있는 숫자 키보드에 있는 부분을 해주시는 게 좀 편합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 보면 extensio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extension을 클릭하시고 이곳에서 검색을 하신 다음에 원하는 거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것은 웹 퍼블리셔를 위한 거기 때문에 좀 다른 frontend 개발자분들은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개발자분들이나. 그래서 첫 번째로 제가 좀 설치할 것은 여러분들이 영문이 좀 서툰다 싶으면 한글판 설치하셔도 되거든요. Korean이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Korean Language Pack for Visual Studio Code라는 게 있습니다. 좀 늘려보겠습니다. Korean Language 요거 맨 처음에 있는 거 다운로드 수도 많이 다르죠. 한국어 쓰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 설치하시면 됩니다. 저 설치 한번 해볼게요. 원래 나중에 uninstall도 가능합니다. Restart 하라고 하죠. Restart 바로 할게요. 자, 여기에서 한글 모드로 해서 좀 더 이제 눈에 익죠? 그리고 다시 extension 아이콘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또 설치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테마인데요. 코드 테마인데 Material 테마라고 제가 검색을 하겠습니다. 요 처음에 있는 테마. 그래서 요 테마를 또 설치를 하겠습니다. 저는. 자, 요 색 테마입니다. 요 색 테마. 이거 하셔도 되고요. 색 테마 설정을 하실 때 Material 테마 dark 해서 여러 가지로 해서 색 테마 설정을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 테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필요 없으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요걸로 하겠습니다. 좀 dark 모드로. 자, 다음은 우리가 HTML에서 시작 태그 수정할 때 종료 태그도 같이 수정될 수 있는 플러그인입니다. 그래서 auto rename tag라는 게 있습니다. Auto rename tag를 설치를 하시면요. 시작 태그, 종료 태그 같이 되고요. 처음에 있는 거, 요 아이콘으로 되는 거, 요 아이콘으로 된 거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Sass 부분인데요. 제가 예전에 제 영상에서는 Koala 소개해드렸는데 이제 Koala 쓰지 않습니다. Koala 쓰지 않고 VS Code 오면서 Live Sass 컴파일러라는 게 있습니다. Live Sass 컴파일러 여기 바로 있죠. 이 두 번째 있는 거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Sass가 Sass 문법을 하더라도 CSS로 자동 컴파일 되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자동 변환할 수 있는 게 있고요. 요 밑에 또 보시면 Live Server라는 거 있죠. 요 Live Server를 하게 되면 이미 설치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걸 설치 안 되신 분들은 요 Live Server도 한번 같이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코드 보다 보면 색상 코드 있어요. CSS나 스크립트 같은 거 보면 색상 코드를 넣게 되는데 이게 무슨 색상인지 미리 보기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 미리 보기 하는 걸 하겠습니다. Color highlight. Color high까지만 치더라도 처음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 설치하겠습니다. 네, 요 정도가 제가 좀 설치하는 것들이고요. 요거 한 번 더 누르시면 되고 X 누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코드 작성할 때 어떻게 앞으로 할 것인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맨 좌측 위에 보면 문서 모양 있죠? 요거 클릭하시고 이건 좀 이렇게 하겠습니다. 폴더 열기가 있습니다. Open folder 열어서 내가 앞으로 작업할 폴더를 정해 주시는 거예요. 제가 그 다음 영상에서는 모바일을 할 거기 때문에 모바일 폴더로 들어가서 모바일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여기서 작업할 겁니다. 폴더 선택하게 되면 이제 이 폴더에서만 작업이 될 거고 이 폴더 신뢰합니다 체크해 주시고 예 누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아무것도 없겠죠. 제가 빈 폴더를 만들었기 때문에. 네, 파일 하나 만들겠습니다. 컨트롤 N 그리고 바로 저장부터 하셔야 돼요. 저장하시고 HTML로 저장하겠습니다. 여기 가운데 보시면 HTML 있죠? 그래서 index.html로 저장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는 끌게요. 자, 다음에 여기에서 HTML 문서 document type 할 때는 느낌표 탭 누르시게 되면 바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왼쪽 탐색키가 코드 읽기 불편하기 때문에 저는 오른쪽으로 빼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이 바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신 다음에 sidebar 오른쪽으로 라고 하게 되면 오른쪽 빼지고요. 아이콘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이쪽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코딩을 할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고 대부분 여기서 줄내림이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전 최대한 오른쪽으로 미는 편입니다. 자, 그럼 우리 Emmet이라는 거 단축키 몇 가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여러분들 여기 하나씩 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열기 닫기 했을 때 div 탭 누르면 바로 Emmet 기능이죠. 바로 생성이 되고 여기서 앞에 단어를 바꾸자, P로 바꾸고 싶다 하면 다 삭제하고 P를 누르게 되면 여기 뒤에도 자동 P로 되죠. 요 플러그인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도 만들 수가 있다. 그리고 아까 zoom in zoom out도 알려드렸죠. 텍스트 너무 작아요. 컨트롤 플러스. 텍스트 너무 커요. 컨트롤 마이너스 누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거 코드를 제가 다양하게 코드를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div p u strong 그리고 i 그리고 폰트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이 strong 코드를, strong 요소를 맨 위로 올리고 싶어 할 때는 예전 같았으면 자르고 붙이고 이렇게 할 텐데 이 단축키가 있습니다. 아톰에도 물론 있었는데 Alt 키를 꾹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 방향키 위아래로 하시게 되면 이렇게 코드가 이동할 수가 있어요. 자, 다음에 내가 이 코드는 좀 삭제하고 싶다, 원하는 코드 삭제하고 싶다 할 때는 Shift Delete 누르시게 되면 됩니다. 자, 다음에 내가 여기에서 원하는 단어를 찾고 싶다. 컨트롤 F 하시면 됩니다. div 하면 바로 찾아지죠. 이렇게 엔터 엔터 누르시면 다음 다음이 되고요. 내가 원하는 줄로 이동하고 싶다. 나는 16번째 줄. 물론 여기에서는 그냥 클릭 클릭하면 되지만 나중에 코드를 짜다 보면 200줄, 300줄, 1000줄까지 가게 되거든요. 컨트롤 G 하시고 O 엔터, 원하는 줄 엔터 하게 되면 거기까지 커서가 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단어를 좀 바꾸고 싶어요. 내가 모든 div를 자, 여러 가지 만들고 div를 전부 다 ins 요소로 바꾸고 싶다 라고 했으면 컨트롤 H 누르시고요. 처음에 div 돼 있죠. 여기 원하는 단어 쓰시고 그 다음에 ins로 바꾸고 싶다 해서 엔터 엔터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replace all 있습니다. 전부 다 바꾸기. 요거 누르시게 되면 모든 div가 다 바뀌는데 요 replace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조심해서 쓰셔야 됩니다. 웬만한 경력자분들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근데 멀티 커서가 있습니다. 내가 이 많은 것들을 수정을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내가 클래스를 넣지 않았네? 클래스를 넣어야 되네? 라고 이렇게 넣을 경우 있는데 내가 클래스 넣고 싶은 부분 또 내가 부분 부분 수정하고 싶은 부분을 어떻게 멀티 커서를 만드냐면 클릭, Alt 클릭, Alt 클릭 하시고 스페이스 클래스 이렇게 쓰시면 다 같이 들어가죠. 나가는 것은 ESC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가 마우스 클릭이 아니라 나는 키보드로 모두 제어하고 싶다 하면 Alt, 컨트롤 밑으로 화살표 이렇게 하면 계속 추가가 됩니다. 커서가 이 상태에서 작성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은 이렇게 울퉁불퉁한 곳이 아니라 우리가 어디에서 말할 수 있냐면 li 부분에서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서 li를 복제했어요. 자, 그러면 내가 전부 다 잡고 싶어. 컨트롤 Alt 밑으로 화살표 해서 띄어쓰고 id 각각 다르겠죠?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던가. 그래서 이렇게 멀티커서를 활용해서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방금 우리가 복사 붙이기 할 때 컨트롤 C, V 이렇게 했지만 사실 이거를 다 복사 붙이기를 할 수가 있어요. 단축키를 이용해서. 라인 복제는 어떻게 하느냐? Alt Shift 화살표 방향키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단어와 단어를 선택하고 싶을 때, 예를 들어 LI만 선택하고 싶다 하면 단어 잡고요. 컨트롤 D, 컨트롤 D, 컨트롤 D 하면 다 잡히죠. LI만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작성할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 뭐 클래스 같은 거 잡을 수 있겠죠. 클래스 선택 블록 쌓이고 선택하신 다음에 지금 현재 블럭의 디자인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테마를 다른 걸 좀 바꾸겠습니다. 네, 테마를 바꿨고요. 저는 기본 테마 쓰겠습니다. 자, 단어를 선택했을 때 내가 클래스만 바꾸고 싶다. 컨트롤 시프트 하게 되면 이렇게 블록을 씌우신 다음에 컨트롤 D, D, D 하게 되면 요 같은 글자만 다 잡히게 되죠. 그 상태에서 뭐 삭제한다던가 또는 뭐 다른 걸 바꿔준다던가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은 이렇게 블록 씌운 다음에 컨트롤 DD로 잡았지만 난 전부 다 한 번에 잡고 싶다 하고 싶을 때는 단어 잡으시고 컨트롤 시프트 L 누르시면 모든 단어 다 잡힙니다. 약간 좀 요건 가끔씩 쓰는 기술인데 저는 보통 컨트롤 D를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글자가 많아지면 많아짐에 따라서 이게 가로 스크롤이 생깁니다. 이렇게. 그럼 줄내림을 해야 되잖아요. 줄내림이 안 될 때는 Alt Z 누르시게 되면 자동 줄내림이 되고요. 그리고 이걸 전체 창 하고 싶다. 컨트롤 11 누르면 전체 창으로 바뀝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전체 창 해제되고요. 컨트롤 B를 누르면 여기 옆에 패널 보이고 컨트롤 B 다시 누르면 패널이 닫힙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기존에 활성화된 걸 다시 활성화시키는 게 컨트롤 B예요. 자, 그리고 들여쓰기가 잘 안 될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들여쓰기 별로 안 예쁘게 됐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여쓰기를 엉망으로 좀 만들어 볼게요. 여기에서도 이렇게 해서 들여쓰기가 됐어요. 근데 들여쓰기 이쪽 들여써야 되고 얘도 들여써야 되잖아요. 들여쓰기 한 번에 하고 싶으면 전체 선택하시고 컨트롤 K, F 누르시게 되면 전부 다 들여쓰기가 자동으로 됩니다. 자, 그리고 들여쓰기는 탭 탭 탭 누르면 되지만 내어쓰기는 Shift 탭 그냥 바로 누르시면 됩니다. 많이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VS Code를 제가 앞으로 이렇게 사용하게 될 거고요. 사용하면서 테마 좀 바뀌어질 수도 있고 다음에는 이제 작업하면서 단축키 종종 다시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시길 바라고, 이런 파일들 미리 보기 Go Live 요 버튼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실행된다는 것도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VS Code 한번 설치를 해봤고요. 앞으로 그 프로젝트 하면서 이제 VS Code에 대한 단축키라든지 그리고 사용하는 방법을 추가적으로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